샬롬. 오늘의 듣는 묵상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아멘. 우리는 1월 한 달 동안 데살로니가전서 말씀을 함께 살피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소망을 갖고 살아갑니다. 소망이라는 말의 뜻은 어떤 일을 바라는 것, 이것을 의미하는데 혹시 여러분은 2022년 어떤 소망을 갖고 계신가요? 저는 요즘 올해에는 꼭 코로나가 끝났으면 좋겠다는 소망을 갖고 있습니다. 믿음을 가진 자와 갖지 않은 자의 가장 큰 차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한 믿음과 더불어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소망일 겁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소망뿐만 아니라 반대로 잘못된 소망 또한 있습니다. 잘못된 소망은 우리에게 오히려 슬픔에 잠기게 하고 절망에 빠지게 하기도 하죠. 함께 읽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말씀에도 소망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소망을 갖고 있었는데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잘못된 소망을 갖고 있는 사람들 또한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의 자세에 대해서 말하는데 당시 그 공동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이미 죽은 자들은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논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주요 논쟁이 되는 쟁점은 이것입니다. 이미 죽어서 땅에 묻힌 사람은 예수님이 재림하셨을 때 어떻게 되는가?
함께 묵상을 나누고 있는 여러분 가운데에도 사랑하는 분을 먼저 떠나보낸 사별의 경험을 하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장차 천국에 가서 그분들과 다시 만날 것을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논쟁이 되는 이 상황 속에서는 우리가 살아있을 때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면 이라는 전제가 숨겨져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에 이미 죽은 자는 그리스도와 만나지 못할 것이라고 믿으며 혼란스러워한 성도들에게 답을 내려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그와 연합한 성도 또한 장차 부활할 것을 믿는다는 것을 뜻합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사실은 그로 인해 죽음이 정복되었다는 사실 또한 말하죠. 즉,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안에서 자는 자들 또한 동일하게 부활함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신광의 성도님들, 먼저는 우리 가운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소망이 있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강림절에만 기다리는 기다림이 아닌 우리의 매일의 삶 가운데에서 주님을 기다리며 깨어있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 안에 천국 소망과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그 소망이 있다면 그러한 자들의 모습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기에 우리의 끝에서는 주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삶이 있기에 오늘 우리를 향한 부르심에 믿음으로 반응하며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